안녕하세요. 까치살모입니다. 지난달인 십일월 십이일에 우리나라의 대형 상륙함인 독도함에서 미국의 제너럴 아토믹스의 모하비 무인기가 이함에 성공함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의 이목이 집중되었고, 그래서 독도함을 무인기 항모로 만들어야 한다는 주장을 했던 저도 상당히 고무되어서 그 이야기를 하기도 했는데요. 오늘은 제가 저번에 했던 이야기 중에 틀린 부분도 있고, 그리고 우리나라의 무인기 개발 사업 중에서 모하비와 가장 비슷한 무인기를 개발하는 사업인 대형 무인항공기 일형 사업에 대해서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그럼 우선 대형 무인항공기 일형 사업이란 무엇이냐? 우리나라가 중고도 무인기를 개발하자 육군에서도 중고도 무인기가 필요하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중고도 무인기는 공군에서 운용하는 무인기로 글로벌 호크를 빼고는 우리나라가 보유하거나 직접 개발한 무인기 중에서는 가장 대형의 무인기입니다. 그래서 공군에서 주로 전략적 임무에 주로 사용하는 무인기인데요. 그런데 문제는 육군에서도 중고도 무인기가 필요하다고 주장을 했었죠. 그 이유는 대화력전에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육군은 지금 지상작전 사령부 산하의 화력여단을 보유하고 있고, 이 화력여단에서 전술탄도미사일 원과 에이태킴스 등을 운용하면서 적의 장사정포에 대응하는 임무를 수행 중입니다. 그리고 시대가 시대인 만큼 당연히 이 화력여단의 목표 탐색 수단으로서 무인기를 도입하려고 하는 건 너무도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원래는 그 역할을 우리나라의 군단급 무인기가 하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나라의 군단급 무인기가 군의 성능 테스트에서 떨어져서 아직 채택이 안 된 것도 문제이지만, 당장 채택이 되어서 배치된다고 해도 군단급 무인기로는 화력여단의 지원용 무인기로는 부족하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군단급 무인기의 합성개구 레이더의 탐지거리가 너무 짧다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 군단급 무인기에 탑재된 레이더의 탐지거리는 백 킬로미터인데요. 화력여단의 주력 무기라고 할 수 있는 전술탄도미사일 원 같은 경우는 사거리가 백팔십 킬로미터로, 그래서 전술탄도미사일의 탐색수단으로는 탐지거리 백 킬로미터는 부족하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는 이착륙을 위해서는 아주 긴 활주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못해도 천오백 미터 이상의 활주로를 확보해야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당연히 전방에 배치된 육군의 군단들에는 이런 긴 활주로가 없습니다. 다만 지금 우리가 군단급 무인기로 운용하고 있는 송골매를 위해서 대략 천 미터의 활주로만을 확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에 육군은 처음에는 중고도 무인기의 이착륙 거리를 줄여서 지상작전사령부에서 운용하게 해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정확히 그때 육군이 육군용 중고도 무인기를 어느 정도의 이착륙 거리를 요구했는지는 모르지만 개발자인 대한항공은 난색을 표하게 됩니다. 중고도 무인기로는 육군이 요구한 요구 조건을 충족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고도 무인기를 기반으로 하는 새로운 무인기 도입은 불가능해졌고, 아예 육군의 화력여단을 위한 새로운 무인기 개발 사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대형 무인항공기 일형 사업입니다. 그런데 이 사업은 미국의 제너럴 아토믹스가 모하비를 개발하는 과정과 상당히 비슷합니다. 결론은 모하비도 처음에 기획되었을 때는 리퍼 무인기를 짧은 길이의 야전 비행장에서도 운용할 수 있게 만든다는 아이디어에서 시작한 사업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육군이 대형 무인항공기 일형 사업에서 요구하는 요구 조건은 어떻게 될까요? 우선 전술탄도미사일 원의 표적 획득을 위해서는 최소 레이더의 탐지거리가 백오십 킬로미터는 되어야 한다고 하고 있고요. 당연히 백오십 킬로미터도 전술탄도미사일 원의 사거리보다는 짧지만 무인기는 하늘을 나는 항공기이기 때문에 적에게 더 가까이 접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는 아주 짧은 활주로에서 이착륙이 가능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점은 지금 송골매가 각 군단에 있는 길이 일 킬로미터 이하의 활주로에서 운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 활주로를 활용할 수 있으면 될 것인가 했으나 그건 아니고요. 더 짧은 이착륙 거리를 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나라 군대가 북진시 북한의 열악한 도로 사정상 북한 땅에서는 길이 일 킬로미터의 활주거리도 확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을 것이기 때문에 북진시 북한에서 확보 가능한 야전 비행장에서도 이착륙할 수 있기를 요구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아주 짧은 이착륙 거리를 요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구 조건이 상당히 모하비와 비슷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미 육군 내에서는 자신들이 요구한 탐지거리 백오십 킬로미터는 물론 중고도 무인기의 탐지거리도 부족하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뭐 육군은 말 그대로 포방부라고 불리는 집단인 만큼 당연히 지금의 탐지거리 백오십 킬로미터는 전술탄도미사일 원의 목표를 포착하기 위해서 요구한 것이라고 할 수 있고요. 당연히 앞으로 배치될 전술탄도미사일 투는 사거리가 삼백 킬로미터가 넘어가기 때문에 전술탄도미사일 투를 의식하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업이 대형 무인항공기 일형 사업이라고 이름 지어진 것 아닌가 합니다. 한마디로 이 사업은 전술탄도미사일 원을 위한 무인기라는 거죠. 당연히 전술탄도미사일 투를 위한 대형 무인항공기 이형 사업도 앞으로 하겠다는 이야기일 것입니다. 그래서 당연하지만 지금 우리가 개발하고 있는 차기 군단급 무인기로는 이런 요구 조건을 절대로 충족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중고도 무인기로도 이 조건을 충족할 수 없고요. 딱 봐도 미국의 제너럴 아토믹스사의 모하비와 비슷한 무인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럼 모하비는 이런 조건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성능을 가지고 있을까요? 당장 엔진부터가 남다릅니다. 당장 리퍼 무인기 같은 경우는 구백오십 마력의 터보프롭 엔진을 장착하고 있고 미국의 그레이 이글 같은 경우는 백육십오 마력짜리 피스톤 엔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당연히 짧은 활주거리를 위해서는 순간적인 출력이 높아야 하고 그리고 그런 충분한 출력을 위해서는 피스톤 엔진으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순간적으로 높은 출력을 낼 수 있는 제트 엔진이 필요했고 그래서 모하비는 롤스로이스의 엠 이백오십이라는 사백오십 마력을 발휘하는 터보프롭 엔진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특히 모하비의 특징은 고양력 날개라는 것인데요. 쉽게 이야기해서 날개의 길이는 짧으며 날개의 폭은 넓고 특히 두께가 두꺼운 날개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짧은 길이의 날개로도 충분한 양력을 만들어낼 수 있고 또 다른 장점으로는 날개의 두께가 두껍기 때문에 연료 탑재량도 대폭 늘어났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날개의 두께가 두껍기 때문에 저항이 심하고, 그래서 짧은 활주거리를 위해서는 이런 고양력 날개의 높은 저항을 이겨낼 정도의 강력한 엔진이 필요했기 때문에 피스톤 엔진은 안되고 터보프롭 같은 엔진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모하비는 아주 짧은 이착륙 거리에서도 이착륙이 가능한데요. 문제는 분명 육군이 요구하고 있는 건 이런 모하비 같은 무인기인 건 사실인데요. 모하비의 성능은 기존에 우리가 개발하고 있던 차기 군단급 무인기는 물론 카이가 제안했던 차기 군단급 무인기의 개량형인 군단급 무인기 이보다도 월등하게 성능이 뛰어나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카이가 제안했던 군단급 무인기 이도 육군의 요구를 충족하는 건 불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사업이 본격화되면 우리나라의 군단급 무인기는 완전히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될 것입니다. 한마디로 군단급 무인기를 개량해서는 엄두도 낼 수 없는 성능이기 때문에 이 사업을 위해서 차기 군단급 무인기의 도입 자체가 취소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대신 이 대형 무인항공기 일형이 우리의 차기 군단급 무인기보다 가격이 월등하게 비쌀 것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요. 성능 대비를 해도 이쪽이 더 쌉니다. 당장 당연히 우리나라에는 아직은 없는 무인기이기 때문에 직접적인 가격을 비교할 수는 없고요. 미국에서 우리나라 군단급 무인기급인 그레이 이글과 모하비의 가격을 비교하자면 그레이 이글이 한 대의 가격이 대략 이백억 정도 하는데요. 모하비는 한 대의 가격이 삼백오십억쯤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레이 이글은 헬파이어를 네 발을 탑재할 수 있고 활주로도 천이백 미터 이상 필요한 것에 반해서 모하비는 열여섯 발의 헬파이어를 탑재할 수 있고 월등히 짧은 활주로에서도 이착륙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결론은 모하비 한 대로 그레이 이글 두 대 이상의 역할을 충분히 하고도 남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하비가 그레이 이글에 비해서 결코 비싸다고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면에서 군단급 무인기에 비해서 이 대형 무인항공기 일형이 더 뛰어나다고 볼 수밖에는 없는데요. 문제는 과연 우리가 이걸 개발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물론 당연히 장기적으로는 개발할 수 있겠죠. 그런데 문제는 육군은 이 무인기를 상당히 빨리 배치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당장 원래 육군은 처음에는 중고도 무인기를 기반으로 개발해서 배치할 생각이었고, 그래서 이미 엘아이지에게 탐지거리가 늘어난 새로운 레이더의 개발을 의뢰하는 한편으로 중고도 무인기의 이착륙 거리를 줄이는 연구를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한 후에 이천이십육 년부터 배치하기를 원했습니다. 당연히 지금은 중고도 무인기를 개량해서 도입하는 건 불가능함을 알고 이 계획은 이미 포기된 상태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육군이 원하는 대형 무인항공기 일형의 수량입니다. 결론은 육군은 이 무인기를 지상작전사령부의 화력여단만을 위해서 배치하기를 원했고, 그래서 필요한 수량은 대략 팔 대에서 십이 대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필요한 수량이 그리 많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모하비의 도입도 조심스럽게 이야기되는 것입니다. 어차피 필요한 수량도 작고, 그리고 육군은 이미 배치에 들어간 전술탄도미사일을 위해서 빠른 배치를 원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모하비를 도입하자는 이야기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업은 국산으로 할지 해외에서 도입할지는 아직 결정된 게 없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을 기준으로 저희 예상으로는 엘아이지가 개발한 새로운 합성개구 레이더를 무인기의 기체에 탑재하는 것이 아닌 무장을 장착하는 hardpoint에 포드 형식으로 장착 가능한 레이더를 개발하고 기체는 모하비를 도입하지 않을까 합니다. 물론 당연히 대한항공이나 카이 등에서 육군이 원하는 시기 안에 개발할 수 있다고 제안을 한다면 달라지겠지만 이 무인기는 결코 개발이 쉬운 무인기는 아니기 때문에 국내에서 개발을 한다고 해도 상당히 오래 걸릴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그 시간을 육군이 기다려줄 것인가입니다. 그리고 이게 문제는 해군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이번 모하비의 독도함 이함 시험을 통해서 우리 해군도 함상에서 무인기를 운용하는 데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었고, 그리고 해군도 이미 해상작전 무인기에 대한 소요를 요청해 둔 상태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직 우리나라의 국내 기술이 함상에서 이착함이 가능한 무인기를 개발할 능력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당장 무인 헬기조차도 함상에 이착함시킬 기술이 없어서 에스 백 무인 헬기를 확대한 에스 삼백 무인 헬기를 도입하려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상에서 운용하는 무인 헬기는 우리나라도 카이와 대한항공 다 개발을 해봤지만 이걸 함상에 이착함시키는 건 별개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하물며 헬기도 이러할진대 과연 우리가 함선에 이착함이 가능한 고정익 무인기를 개발할 능력이 있을까요? 최소한 당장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특히 독도함같이 고정익 무인기를 운용하기에는 상대적으로 작은 편에 속하는 상륙함에 무인기를 이착함시키는 건 대형 항공모함에 무인기를 이착함시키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입니다. 심지어는 이런 기술은 모하비를 개발한 미국의 제너럴 아토믹스사에게도 어려운 일이라고 합니다. 현재 모하비는 이미 작년에 영국의 항공모함인 퀸엘리자베스함에 착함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하비에는 이미 함상 착함 능력이 있고 우리 독도함에 착함하지 못한 이유는 독도함의 폭이 너무 작아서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그래서 저는 독도함의 모하비가 착함하는 건 불가능하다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분명 독도함은 현재의 모하비가 착함하기에는 폭이 너무 작은 게 사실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독도함의 폭은 삼십일 미터이고 비행갑판의 폭은 이십일 미터라고 하는데요. 모하비의 날개 폭은 십칠 미터입니다. 그런데 현재는 모하비의 날개 폭에서 십 미터 정도의 더 여유폭이 있어야지만이 착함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국의 퀸 엘리자베스에는 착함이 가능한 것에 반해서 우리 독도함에는 착함이 불가능한 것입니다. 다만 제너럴 아토믹스 측에서는 아직은 무인기용 활주로 유도 시스템이 없어서 그러한 것이고, 만일 무인기용 활주로 유도 시스템이 개발 완료되면 독도함에도 모하비가 착함하는 게 가능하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지금은 힘들어도 나중에는 된다는 것입니다. 현재 모하비는 아직은 개발 중인 무인기이고 모하비의 완성은 이천삼십 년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때까지 모하비에 준하는 무인기를 개발하지 못하면 분명 해군과 육군에서 모하비를 도입하자는 이야기가 안 나올 수는 없습니다. 한마디로 모하비는 이천삼십 년이 되면 우리나라의 독도함에도 이착함이 가능해지고 북한의 부실한 도로망으로 인한 극단적으로 짧은 비포장 도로에서도 이착륙이 가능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의 해군과 육군에서도 그걸 요구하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만일 모하비가 아닌 국산 무인기를 배치하려 한다면 아주 빠른 시간에 그에 준하는 무인기를 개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보기에는 그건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특히 함상에 이착함하는 기술은 갈 길이 너무 멀기 때문에 우리가 그때까지 개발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렇기에 저는 모하비를 도입하기보다는 오히려 모하비를 도입하는 비용보다 더 많은 비용이 들어도 그 기술을 도입하자는 제안을 합니다. 솔직히 우리가 지금까지 국산화한 모든 무기에 들어가는 기술을 우리가 전부 개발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결론은 우리는 지금까지 아주 많은 기술을 해외로부터 기술 이전을 받아왔고 그걸 바탕으로 기술을 더 발전시켜 왔습니다. 그렇기에 얼마나 들더라도 모하비를 도입할 게 아니라 그 기술을 도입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아예 우리가 개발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지만 그리해서는 절대로 해군과 육군이 원하는 시기에 원하는 무인기를 개발해서 배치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그리 되면 당연히 해군과 육군은 모하비 같은 무인기를 직접 도입하려 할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그 기술을 해외에서 도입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은 이 문제를 어떻게 보시나요? 과연 우리가 그때까지 해군과 육군이 원하는 무인기를 개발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냥 해외에서 무인기를 직도입하는 게 좋다고 보시나요? 그것도 아니면 아무리 돈이 많이 들어도 기술을 도입해서 자체적인 무인기를 개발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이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